황도에는 해무가 계속 올라옵니다. 우리 닭들 이제 집으로 가니? 실컷 놀았어? 어, 습해요. 아주 덥고. 어, 황도에 조금 변화가 있다면 그 의자를 담은 접시꽃이 자빠졌어요. 저는 자연 그대로 두는 게 낫거든요. 그래도 올라오니까 뭐 할 수 없죠. 뭐 너무 크게 자라면 그렇고. 자, 이렇게 어, 옮겨 심었어요. 그녀가 좋아하는 봉선화도 좋아하거든요. 봉선화를 이렇게 쭉 이렇게 옮겨 심었습니다. 아마 이뻐질 거예요. 몇 년 전에도 이렇게 한번 봉선화 심었었는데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봉선화 좀 심어놨고, 쟤들 그냥 다 뛰어가네. 또 궁금한 거 있죠? 저도 장마철이라 못 가봤어요. 풀빌 엄두도 안 나고 안 갔는데 오늘 한번 해바라기 어떻게 되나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 어우, 그래도 옷 다 젖겠는데요? 풀에 풀이 다 젖었어요. 이거 옷 다 젖겠다. 갔다 오면. 이야, 진짜 길이 없어졌어. 장마 끝나면 분노의 낫지를 한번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 길이 없어졌네. 으, 아, 여기 해바라기는 어떻게 됐어? 여기 입구에도 하나 있었는데. 그럼 쟤가 벌써 저렇게 큰 거야? 음, 그런가 보네. 오, 이거 꽃망울 보여주려고 그러네. 아, 저, 잠깐만. 이 위에도 있어. 이 위에도 궁금하잖아. 그래. 음, 밀고 오는구나. 그래, 여기도 됐네. 이 정도면 여기도 좀 풀 좀 좀 쳐줘야 되겠습니다. 기다려. 장마 끝나면 해줄게. 지금은 못한다. 해바라기들 대단하게 올라왔습니다. 이 주변만, 아, 이 황도이장이 또 이, 저, 이거 거미줄을 굉장히 싫어해요. 또 얼굴에 한번 닿으면 이 느낌이 어떤지 알잖아요. 아니, 또 오늘은 또 쑥이 없어요. 왜? 피지도 않아. 자, 됐어.
와, 폈어. 대단. 아, 이건 진찰득이라고 그랬죠? 진찰득도 무시 못하게 많네요. 해바라기가 많이 폈네요. 아이고, 너는 왜 자빠졌냐? 꽃 폈는데 무게를 못 견뎠구나. 넌 어떻게 지지대 해줄게. 와, 이쁘게 폈죠? 응, 지지대 해줄게. 와, 많이 폈네. 야, 너는 어떻게 해를 그렇게 보냐? 이거 웃긴 해바라기다. 응? 반듯하게 보냐? 아, 해바라기 많이 폈네요. 와, 저기도 피고. 이 정도면 성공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박꽃도 피고 있고, 이거 호박 때문에 못 지나가겠는데. 아, 넘어진 것도 많구나. 꺾이고, 이 황도달래 때문에 그럴 것 같은데. 저 밀크시슬이죠. 어, 밀크시슬도 꽃이 보라꽃 피네요. 밀크시슬도 키가 엄청 크게 자라는구나. 아, 밀크시슬도 자라고. 저 위에도 해바라기 꽃이 이쁘게 폈습니다. 아주. 이게 보세요. 아주 이쁘죠? 저 위에 꽃도 참 이쁘게 생겼는데 저기까지 지나갈 수가 없네. 오케이. 여기 호박은 어떻게 됐나 한번 보고. 와, 저 호박은 완전히 에 음, 그래. 이렇게 자라는구나. 그래, 이렇게 뻗어가는구나. 그냥. 잎이 확실히 집 앞에 하고 틀리네요. 저쪽에도 잘 자라고 있긴 한데. 이 닭들아, 잘 있는겨? 뭐 맨날 집에만 와. 여기선 안 오고. 아유, 니들 여기 있어? 밥 줄게, 이리 와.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밥 줄게. 오랜만에 밥 주자. 모이 한번 줄게.
음. 오늘은 저기 두 공기만 줄게, 두 공기만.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음. 음. 고고고고고고. 고기 줬어, 줬어, 줬어. 줬어, 줬어, 줬어. 한 공기 또 줄게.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아니요, 아니요, 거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줄게, 줄게. 여기 줄게, 줄게. 고고고고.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아, 지붕도 그 많이 덮였네요. 그래도 많이 덮였어요. 여기 저기를 다 덮어야 되는데, 애들, 그래야 애들이 시원한데. 다 타고 올라가니까 이제 다 덮여지겠네요. 왜 이렇게 놀래? 내가 뭘 했다고. 운치 있네. 저긴 다 떨어져 밑으로. <laughs> 이게 왜 다 밑으로 떨어질까요? 이렇게 올라가야지. 그래도 분위기 있네, 닭장이. 은근 분위기 있죠? 아이고, 난 올라간다. 이제 오늘은 올라오지 마. 의외로 성공. 이 정도면 뭐. 어, 보기 좋네. 어, 저 밀크시슬 은근히 이쁘네. 엉겅퀴처럼. 작년에는 벽이 해바라기 씨를 못 받았어요. 올해는 많이 받을 수 있겠네. 이 해바라기 씨 괜찮네. 크지도 않고 그렇게. 꽃도 이쁜데. 어, 얘는 그냥 엄청나게 커서 어떻게 이렇게 커. 얘는 목이 빳빳해서 굽히지도 않네.
일단 저쪽도 해바라기가 좀 꽤 있네요. 그래도. 응, 알았어. 야, 여기서 호박 찾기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 호박이 군데군데 많은데 많이 심었어요. 호박은. 호박은 풀을 좀 깎아줘야 되네. 그냥은 안 되겠네. 저 집 있는 것만 먹는 걸로 하고 여긴 뭐 둬야죠 뭐. 아, 진짜 야생쑥 대단하다. 요즘 정리해주면 이쁘겠네요. 곳곳에 해바라기. 오늘 상당히 무덥습니다. 어, 밀린 빨래 좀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 또 점심 준비해야 되네. 점심 안 했구나. 아, 휴지 안 갖고 왔어. 아이, 휴지 갖다 놔야 되는데. 뷰 아주 좋죠, 화장실? 해바라기는 안 보이는구나, 여기서. 몇 개밖에. 야, 엄청 덥다. 야, 여기도 씨 날랐더니 야생갓 나오기 시작하네요. 예, 야생갓이 벌써 나오네요. 저 밭에는 벌써 야생갓 나왔는데 씨 옮겼더니 이쪽으로 떨어지네, 야생갓이. 뭐 야생갓 엄청 나오겠는데? 여기도 나오겠는데, 그러면. 여기도 다 떨어졌네, 씨가. 응, 나오네, 야생갓. 야생갓 씨가 드디어 나오네요. 야, 달래야. 여기도, 여기도 다 야생갓 저기가 되겠어. 아, 여기도 어떻게 좀 다시 정리 좀 해야 되겠네. 여기도 분노의 낫질을 한번 했었는데 다시 한번 또 낫질 한번 또 해야 되고, 할 일 많다.
여기는 쑥 좀 딱 쳐서 저기를 하고, 여기 있는 쑥을 좀 쳐야지 모기가 없겠다. 이거 쑥풀 키우면 되고. 가만히 있어도 덥네. 오늘 해모가 그냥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 하네요. 또 황도이장은 잠시 일 좀 보겠습니다.